중국에 있는 어떤 그 유머 책이 하나 있는데 그 유머 책이 한글로 된 것을 유머 광기라는 제목인데 제가 오래전에 그걸 한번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 어떤 사람이 침대를 새로 샀는데 너무 집에다 갖다 놓았더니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혼자 보기 아까워서 이걸 누구에게 좀 자랑을 해야 되겠는데 침대라서 와서 구경하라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아무리 궁리를 했는데 어떻게 자랑을 할까 하고 생각을 했는데 옳지, 꾀병을 내면 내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사람들이 와서 침대를 보겠지 하고 꾀병을 앓고 소문을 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동네 사람들이 와서 이제 그 사람을 위로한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는 아주 친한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근데 이 친한 친구는 친구대로 자기가 속옷 바지를 하나 사서 그 명품 바지인데 자랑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에게 병문안을 가서 내 바지 자랑을 좀 해야 되겠다 하고 그 친구를 찾아가서 한 발을 침대에 떡 걸치고 바지가 보이게 만든 다음에 그리고 위에 있는 옷을 탁 걸쳐서 이제 보라는 듯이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게, 아니 도대체 자네 어디가 아팠길래 이렇게 누워 계시나? 침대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앓고 누워 있다고 핑계를 댄 그 친구가 대답을 합니다. 여보게, 자네 내가 가지고 있는 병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병이나 같은 병인 것 같네 그래요. <laughs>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랑하기를 원하는 그런 병이죠. 근데 자랑과 또 이 구제와의 무슨 관계가 있어서 자랑이라는 말을 먼저 건넬까 궁금할 수도 있겠습니다. 유태인들은 참 우리하고 자랑의 그 종류가 다른 것 같아요. 첫 번째 우리가 같이 나누고 싶은 것은 구제가 경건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구제하는 것이 경건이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첫 번째 우리가 함께 나눌 테마는 구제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경건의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느 유태인의 심리학자가 특별히 유태인들이 자랑하는 것이 네 가지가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하나는 인물 자랑, 두 번째는 가문과 혈통 자랑, 세 번째는 명예와 지위 자랑, 네 번째는 남보다도 내가 의롭고 내가 더 선하고 양심적이고 칭찬 듣는 것, 경건에 대한 그 이야기들, 나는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이 네 가지는 특별히 유태인들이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것인데요. 그 가운데서 마지막에 해당하는 이 경건의 자랑은 굉장히 특별히 종교 생활에 열심히 있는 유태인들은 이 경건을 자랑하기 위해서 남보다 특별히 선한 체하고 의로운 체한다고 합니다. 참 그러고 보면 이 자랑이라는 그 요소가 한국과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은 주로 자동차, 명품 자랑, 자식 자랑 뭐 그런 거 하잖아요. 학위 자랑. 뭐 앞에 세 가지는 한국 사람이나 거의 비슷한데 이 네 번째 것 경건을 자랑한다는 건 참 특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자기의 경건 자랑을 하는데 굉장히 유별났죠. 유태인들에게 종교 생활을 빼놓을 수 없는, 종교 생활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은 경건에 대한 3대 세 가지 기본 요소가 있답니다. 첫 번째는 구제하는 일, 두 번째는 기도하는 일, 그리고 금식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유태인들의 경건의 3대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는 유태인들에게 경건의 3도 요소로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인데, 특별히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세 가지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아주 철저했죠. 그래서 사람들 앞에 자기가 얼마나 의롭고 경건한가를 인정받고 싶어 했고, 사람들에게 또 자기 자신의 경건을 늘 자랑하기를 원했었던 것이죠. 왜 유태인들은 이 세 가지 기본 요소를 경건이라고 말하고 있을까? 구제는, 여러분, 구제는 이웃 사람과의 관계에서 보여줄 수 있는 구체적인 경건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기도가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경건의 행위죠. 그 다음에 금식은 자신과의 관계에서 관계 때문에 얼마나 열심히 한 주에 두 번씩 이틀씩 금식을 하면서 경건을 자랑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세 가지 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엄청난 극기가 필요하고요. 얼마나 절제할 수 있느냐, 얼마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느냐를 보여주는 일종의 자기 훈련이기 때문에 그것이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철저하게 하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그것을 은근히 사람들에게 자랑하기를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늘 본문 말씀은 구제의 경건 요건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제와 기도와 헌금, 금식 이 세 가지는 결코 나쁜 게 아니죠. 굉장히 중요한 거죠. 하나님을 경건하게 믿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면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웃 사랑을 실천하려면 어떻게 구제를 안 할 수가 있겠어요? 돕는 손길이 굉장히 필요하죠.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소홀히 할 수 있겠어요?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면서 내 자신의 경건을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자기 자신의 경건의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 세 가지가 나쁘다거나 필요 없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지적하고자 하는 것은 동기가 불순하다는 거예요. 동기가. 구제하는 동기가 잘못됐고, 기도하는 동기가 나쁘고, 그 다음에 금식하는 동기가 옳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책망하세요. 남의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자신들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경건 생활을 은근히 자랑하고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 내가 했다고 자랑하고 싶은 욕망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경건의 삶은 항상 쉽지 않다는 것을 언제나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첫 번째는 구제는 경건 생활을 통한 너무나도 중요한 일이다. 오늘 두 번째는 구제는 고난당하고 가난하고 환난당하는 이웃을 돌아보는 사랑의 손길이다 하는 것이죠. 구제가 뭡니까? 성경에서 구제를 야고보서 1장 27절에 아주 명확하게 확실하게 참된 경건이 뭔가를 가르쳐 줍니다. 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돌아보고, 그렇죠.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하고, 그 다음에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경건은 첫째, 가난한 자, 고아와 환난당한 자를 돌아보는 것이 첫 번째 경건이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을 잘 지키는 것이 경건이고, 세 번째로는 세속에 물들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경건한 참된 경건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가난한 자, 병든 자, 고통당하는 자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돌아봐 주며 자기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는 구제를 통해서 경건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그런 구제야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깨끗한 경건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정결하고 깨끗한 경건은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이웃 사랑의 실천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테레사 수녀가 인도에서 죽어가는 아이들의 집을 만들어서 하루 종일 땀 흘리고 그 다음에 봉사하고 길거리에 버려진 아이들 데려다가 씻기고 밥 먹이고 재워주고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자금 조달하기 위해서 동서남북으로 뛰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선행과 구제 봉사를 하는 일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꼭 테레사 수녀를 입방아 찍고 불평하고 비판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심지어 매스컴에서도 테레사 수녀를 비판하고 악담하기도 했습니다. 원래 자기는 손가락도 깜짝깜짝하지 않으면서 봉사하는 일을 비판하는 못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보면 교회에서 헌금하고 잘 봉사하고 하는 사람을 꼭 비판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있을 수 있걸랑요. 그들이 하는 비판의 논리가 뭐냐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렇게 날마다 물고기를 잡아다가 입에다 넣어주는 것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왜 좋지 않느냐? 그럴수록 그들은 더 가난해지고 더 게을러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에게 낚싯대를 지어줘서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야지 물고기를 자꾸 입에다 넣어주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비판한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테레사 수녀가 어느 날 어느 방송사의 인터뷰 요청을 받고 조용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돌봐주는 사람들은 하도 배가 고파서 일어설 힘조차 없는 아이들입니다. 병이 들어서 자기 스스로 숟가락도 잡을 수 없을 만큼 어려운 아이들입니다. 그 아이들 중에는 정신 이상에 걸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낚싯대를 주어줄 수가 없습니다. 핸들을 못합니다. 입에다 물고기를 넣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들에게 물고기를 넣어주어서 그들이 다행히 자기 힘으로 일어서게 된다면 당신들에게 그 사람들을 보낼 테니까 제발 낚싯대를 좀 주어주세요. 쥐어주세요. 참으로 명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후로 테레사 수녀에 대한 비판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낚싯대를 갖다 주어도 그것을 들고 일어설 힘조차 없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마음에 두고 필요하면 그들을 도와주고 그것도 할 수 없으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구제겠죠. 지금 우리 새생명교회가 너무 연약해서 구제 일을 하지 못하지만 장차 구제와 봉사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여건을 만들어 달라고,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에 보면 특별히 가난한 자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히 묻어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신명기 15장 7, 8절인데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너에게 주신 땅, 네가 살고 있는 성읍에서든지 그 안에 너의 그 주위에 있는 가난한 형제가 너 주위에 있다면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네 손을 움켜쥐지 말고 반드시 손을 펴서 그들이 쓸 것을 구하는 대로 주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떤 복을 주신다고 약속했는 줄 아십니까? 신명기 15장 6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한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않는 복을 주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누가복음 6장 38절에 보니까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되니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 저는 어떤 이미지 하나가 딱 떠올랐어요. 저 거룩한 천상에 계신 영광스러운 보호자를 스스로 포기하시고 이 험악한 세상에 직접 내려오셔서 성자 하나님 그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눈높이로 낮아진 이 자리에 세상에 오신 하나님, 얼마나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이십니까? 참으로 놀랍게도 예수님이 이 세상에 계셔서 가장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오셨다는 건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분은 누가복음 9장 58절에서 자기 스스로 이렇게 고백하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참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온 세계가 주님의 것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셨을까요? 왜? 그 사실을 고린도후서 8장 9절에서 밝히 설명해 주더라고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분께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너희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가난한 우리를 위하여 부요하게 하시려고 친히 대신 가난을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성경에 보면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가장 먼저 전했다라고. 그래서 갈릴리 해변에 그 가난한 어부들, 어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제자들을 만드셨지 않습니까? 그분은 3년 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어디를 가든지 일평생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 세상에 대우받지 못한 사람들 편에 항상 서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잡수시고 그들과 함께 교제하셨습니다. 이것이 신약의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신 진실한 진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 지구상에 지금 세워져 있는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잖아요. 예수님의 보혈로 피로 값주고 사셨잖아요. 예수님 거잖아요. 세상 사람 앞에 교회 이미지는 어떻게 비춰져야 할까요? 싸우는 교회로 비춰져야 할까요? 작은 예수로 비춰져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를 드나드는 모든 성도들은 작은 예수로서 가난한 자 편에 서야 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자의 모습으로 세상 앞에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작은 능력을 가지고 믿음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 이런 의미에서 구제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첫 번째는 구제는 이웃사랑 실천하는 경건의 삶이다. 두 번째로는 구제는 환난당하는 가난한 자들의 이웃을 돌아보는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이다. 이제 세 번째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구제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구제할 때 자랑이라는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숨은 본성 가운데 하나는 그렇게 중요한 구제하고 선행을 할수록 사람들은 외식하기 쉬워져요. 교만해지기 쉬워진다, 그 말이에요. 외식이 뭐예요? 외식은 속은 더럽지만 겉은 예쁘게 포장하는 것, 그게 외식이잖아요. 예수님은 이 외식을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나팔 불지 말라 그랬어요. 선행해놓고 자랑하지 말라는 거죠. 이걸 주의하라는 거예요. Be careful 그랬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자기 자랑하기 위해서 선한 일 하는 것, 그것이 외식이다. 그것이 교만이다. 구제를 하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자랑이라는 외식이라 그 말입니다. 가장 겸손하고 본을 보여야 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랬습니다. 구제하면서 나팔 불고 돈 내고 나팔 불고 그리고 헌금하면서 나팔을 분다는 거예요. 자랑한다는 거예요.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의 존경과 찬사를 받는 것을 즐겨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엄하게 경고하십니다. 1절에 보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해라. Be careful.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구제는 옳은 경건이 아니다. 2절에서 보니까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 불지 말아라. 자랑하지 말아라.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구제는 선한 게 아니다. 구제하고 사람들 앞에서 나팔 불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경고가 나쁜 겁니까? 경고는 너무나도 좋은 겁니다. 왜 나팔을 불지 말라고 하셨을까? 우리가 주의할 것은 자기 자랑을 하는 순간은 최고로 기분이 좋아요. 내 자랑할 때 기분이 째지죠. 그러나 결과는 커다란 손실을 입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외식을 하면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존경을 받으면 하나님의 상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억울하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나팔 불면 상을 이미 받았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더 이상 받을 상이 없어졌다 그 말입니다. 억울하잖아요. 하나님은 은밀하게 하나님만 알 수 있도록 구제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상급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아주시리라. 언젠가 하나님이 부르셔서 은밀한 복으로 갚아주시겠답니다. 또 한 가지 깨달아야 할 교훈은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어떤 분이 그래요. 아, 상급 받겠어요. 그럼 아이, 목사님, 나 상급 같은 거 원하지 않아요. 어리석은 거예요. 왜 상급을 원치 않습니까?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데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6절 뭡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 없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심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42절에서도 이 작은 자 하나에게 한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어떤 선행이든 어떤 구제이든 어떤 기도든 어떤 금식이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을 잠시라도 잊지 말으셔야 돼요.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하며 갚아주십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구제에 대한 말씀이 잠언 19장 17절인데요. 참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반드시 갚아주시리라. 무슨 말이죠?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일을 누군가가 대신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시겠다는 거예요. 테레사 수녀가 18살 때 어린 나이에 수녀가 되어서 평생 가난한 자를 위해서 헌신하겠다고 하나님 앞에 서약하고 집을 나섰습니다. 참 서약을 우습게 여기면 큰일 납니다. 집을 나선 날 어머니는 마을 어귀까지 딸을 따라오면서 딸의 손을 붙잡고 울먹이며 울먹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너 꼭 예수님의 손을 평생 붙잡고 있어야 돼. 그리고 네 손도 예수님처럼 되어야 돼. 알았지?
그 어머니의 마지막 울먹임이 하신 말씀을 마음에 평생 새기시고 죽을 때까지 가난한 자와 함께 살다가 간 테레사 수녀는 평생 자기 자랑을 한마디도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왜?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상을 알았기 때문에. 분명히 그날 받을 상이 있다고 주님은 여러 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이 상을 받기 원하신 사람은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된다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오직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만 알게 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은밀히 그 말은 in secret, 비밀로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은밀하게 해야 하나님이 그 구제를 축복하신다는 그 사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려운 일이에요. 쉽지 않습니다. 왜? 자랑하고 싶어하는 그 본질이 있어서. 작은 구제하고 선행하고 가난한 자 돕는 후에 자꾸만 자랑하고 싶은 욕망 때문에 이 구제를 이렇게 은밀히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이 구제는 어려운 경건입니다. 그렇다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의미가 뭐냐? 심지어는 구제하는 것을 자기도 모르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손이 했는데 왼손이 모르게 한다? 아니, 어떻게 모를 수 있겠어요? 자기 몸인데. 그 말은 왼손이 구제하는 것, 오른손이 구제하는 것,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것, 이 세 가지 정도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기가 깨끗하라 그 말입니다. 동기가. 도대체 누구를 위해서 하는 구제입니까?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기쁘게 구제한다면 그 구제는 아름다운 동기, 순수한 동기, 깨끗한 동기를 가진 구제겠죠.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면 그걸로 만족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뭘 더 바라겠습니까? 두 번째는 오른손은 의로움을 나타내는 상징이고 왼손은 불의를 나타내는 상징이라고 성경에 여러 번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구제는 의로운 구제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구제하고 나서 의롭지 못한 왼손 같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면 공격의 대상이 되고 비판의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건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구제하고 나면 어떤 경우에 불평과 공격의 대상이 되는가? 그것은 자랑하고 내 이름을 내세우고 나팔을 불면 이 왼손 같은 사람들이 꼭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세 번째, 구제하고 난 후에 왼손이 모르게 하는 구제는 내가 했다는 걸 잊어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어떠어떠한 징조들이 있을 것이다 자세하게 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냐 안 오시냐, 지금 뭐 예수님이 징조의 시대냐 아니냐 호들갑을 떨 필요가 없어요. 거기 다 있어요. 그걸 보면 알아요. 그런데요, 25장이 다 끝나고 나서 하반부에 주님이 재림하기 직전에 재림 때에 구원받은 백성들, 구속받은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고 갔습니다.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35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걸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너희가 와서 나를 돌아보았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황당하죠. 제자들이 들으니까 제자들은 그런 적이 없걸랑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반문합니다. 주여, 언제 주님께서 주렸습니까? 언제 우리가 주릴 때 대접했나요? 언제 목마르셔서 우리가 마실 걸 드렸나요? 언제 주님이 나그네 되셔서 우리가 영접했나요? 언제 주님이 헐벗어서 우리가 옷 입히셨나요? 언제 병들어서 우리가 돌아보았고 언제 옥에 갇힌 적이 있나요? 우리가 언제 돌아보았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의 명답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을 기억하십시오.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고 가난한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이 내게 하지 않는 것이니라. 여기 보면요, 가난하고 소외된 이 사람을 예수님 자신으로 identify 했다는 거예요. 동일체로 보셨다는 겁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그들의 돌봄을 예수님은 자기의 일로 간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역시 구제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우리가 그 일을 대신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은 곧 주님께 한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주님이 오시기 전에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